효진아, 끝나고 영어 동아리 갈래?
놔.
왜 그러는데?
신경 끄라고.
아니 뭐 말도 못하냐?
저는 어린 시절부터 남자를 혐오했습니다. 그러자 자연스럽게 여성에게 호감을 갖게 되었습니다.
끝나고 뭐해? 효진아, 선아야, 윤희야. 끝나고 우리 집 갈래?
그래, 남자가 되자.
안녕하세요. 한국가족보건협회 연구원 이효진입니다. 저는 탈트랜스젠더입니다.
어땠어?
야, 너 나 사랑하긴 하냐?
무슨 소리 하는데 또. 나 갈까?
남자가 되면 행복할 거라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여자를 만나도
나 진짜 간다.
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.
많은 트랜스젠더들은 성전환 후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리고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나는 왜 이런 걸까? 정말 이렇게 타고난 걸까? 아닙니다.
제겐 잊고 싶은 큰 상처가 있었습니다.
제 나이 겨우 일곱 살, 성인 남성의 성폭행을 이겨내기엔 전 너무 작고 약했습니다. 내가 남자였다면 그런 일을 겪지 않았을 텐데. 내가 여자라서 성폭행을 당했다는 분노로 남자를 혐오했고 나 자신마저 혐오했습니다.
동성애와 성전환의 계기는 성폭력이었지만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상처를 나누고 빠른 치료와 상담을 받았더라면 이십 년 동안 불안과 걱정으로 성전환을 하면서까지 살진 않았을 겁니다.
이천십사 년 봄, 남성 호르몬 투여를 시작했고 트랜스젠더로 사 년이란 시간을 살았습니다. 그 결과 겉은 남자였지만 내 몸 안에 여성스러운 모든 것들이 급격하게 손상되고 죽음의 고통 앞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.
인생 뭐 있어? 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저에게 한 지인이 모든 걸 뒤집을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. 인생 뭐 있다.
전 용기를 내어 과거 제가 겪은 성폭행의 상처를 털어놓았고 흘린 눈물만큼 제 상처가 치유되었습니다.
나도 이제 사랑받을 수 있을까요? 그럼, 그럼요. 얼마든지 사랑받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. 다 괜찮아질 거예요.
지금은 작은 단체에서 저와 같이 성별 정체성으로 고민하는 분들을 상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성으로 살고 싶으십니까? 성전환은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 스스로를 학대하는 것이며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. 인생 뭐 별거 있어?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인생 별거 있습니다.